자, 이곳은 다낭 미케비치 안트엉거리에 위치한 AN FOOD 레스토랑입니다. 여기에서 요 녀석이거든요. 이 소고기 스튜 요 녀석 먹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소고기 장조림인데 안푸드가 아마 special일 겁니다. Cho tôi bò kho AN FOOD. 예. 아마 음식 나오면은 바로 맥주 시키는 걸로. 자, 주문한 음식이 나왔습니다. 제가 시킨 거는 bò kho. 기본적으로 소고기 스튜에다가 지금 이게 베트남 햄 들어가 있고 소세지 들어가 있고 계란 후라이도 이렇게 올려주셨네요. 이 국물에 반미빵을, 우와, 반미빵도 뜨거워. 맛있겠다. 이거 엄청 바삭거릴 거예요. 아마 먹어보지 않았더니 얘를 찍어서 먹는 음식이죠. 오케이. 와, 장갑 끼고 먹으려고 했는데 이미 땀에 손이 이렇게 젖어가지고요. 안 들어가, 안 들어가. 비닐 찢어질 것 같아요. 일단 맥주로 하나. 자, 오늘의 pick은 후다 맥주입니다. 으짜. 자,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 수고하십시오. 야, 미쳤다. 빵이 지금 엄청 뜨겁거든요. 소리 들리십니까? 어우, 이 빵 사이에서 열기가 느껴집니다. 얘를 이렇게 찢어 먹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찍어 먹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얘 반미 뱃속에 식재료를 넣어서 반미처럼 먹을 수도 있고. 근데 지금 저는 아이템 장갑이 없으니까 그냥 요렇게 한 손으로 들고, 기본적으로 이걸 뭐 맞아, 간을 봐야지. 안 달아. 잠깐만요. 여기는 카레 같은데? 빵 미쳤다. 제가 지금까지 먹었던 bò kho 중에서 가장 단맛이 적습니다. 근데 맛이 싱겁다는 뜻이 아니고요. 다른 식으로 카레 맛이 납니다. 카레. 야, 이거 100% 카레 맛 나요. Bò kho, 소고기거든요, bò. 빵에 이렇게 찍어서 먹어보죠. 빵이랑 찍으니까 겁나 맛있다. 난 처음에 먹었을 때 제가 지금까지 먹었던 bò kho는 되게 좀 달달했거든요. 이건 안 단 거야. 그래가지고 어? 이게 뭐지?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 빵이랑 같이 먹으니까 또 다른 식으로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나 이거 이 집 bò kho 무슨 맛인지, 소고기 스튜 무슨 맛인지 정확하게 파악했습니다. 이거 하이라이스 맛입니다. 굳이 따지자면 하이라이스 맛이에요. 그래, 굉장히 어디서 많이 먹어본 맛이 난다 했는데 하이라이스 맛이 딱 납니다. 날 계란 후라이. 아, 냄새 고소다.